굵어지기 시작한 눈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는데요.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네, 지금 서울 시내에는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자, 여러분 곧 있으면 갤럭시 S 시리즈 최신작 갤럭시 S22 시리즈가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매년 핸드폰이 발매될 때마다 최근에는 카메라 스펙에 몰빵을 해서 홍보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갤럭시와 아이폰의 카메라 기종 간의 전쟁이 굉장히 뜨겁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야심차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2022 스마트폰 카메라 최강자전. 이 대회에 참가한 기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갤럭시 S21 울트라, 두 번째, 아이폰 13 프로, 세 번째, 갤럭시 S22 플러스, 마지막 네 번째, 갤럭시 S22 울트라입니다. 사실 플러스 모델은 하이엔드급 카메라가 아니기 때문에 빼려고 했지만 그래도 일반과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 유저분들이 22 울트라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껴봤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야겠죠. 주간과 야간, 그리고 실내와 실외에서 각각 여러 환경에서 찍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실내 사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초광각 아이폰은 0.5배, 갤럭시는 0.6배 사진입니다. 네 기종 다 색감이 조금씩 다를 뿐 전체적인 디테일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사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의 입장에서 아, 이런 느낌이 조금씩 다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광각 1배 줌입니다. 보통 갤럭시 사진이 아이폰 사진보다 sharpen이 많이 들어간, 즉 좀 색감이 진한 느낌이 강했었는데 이번에 S22 시리즈는 아이폰 13 프로보다도 좀 더 연한 색감을 보여주는 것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1 울트라가 색감이 제일 진하네요. 다음은 망원 카메라 3배 광학 줌입니다. 이 사진에서도 갤럭시 S21 울트라의 사진이 조금 진할 뿐 S22 시리즈는 전반적으로 아이폰과 색감이 많이 비슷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번에 좀 작정하고 카메라를 좀 많이 손댄 것 같아요. 스콘 맛있겠쥬? 자, 이번에는 3배 줌을 멀리 있는 대상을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색감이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 21 울트라 글씨 확대하면 디테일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우리가 보통 멀리 있는 대상을 촬영할 때 3배 망원줌을 촬영하기도 합니다. 특히 식당의 메뉴판 찍는 거 아주 개꿀이죠.
다음은 10배로 줌을 땡겨서 촬영해봤습니다. 아이폰 13 프로와 갤럭시 S22 플러스는 디지털로 줌을 땡겼기 때문에 사실상 화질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21 울트라와 22 울트라는 광학 10배 줌을 사용했기 때문에 화질 저하가 없고, 확실히 22 울트라가 좀 더 화질이 개선된 것 같네요. 다음은 아이폰 15배 그리고 나머지 30배 줌입니다. 아이폰 디지털 최대 줌은 15배, 그리고 갤럭시 S22 플러스는 30배입니다. 자, 이제 울트라끼리의 싸움인데 22 울트라가 전작보다 확실히 앞서고 있죠. 디지털로 줌을 땡겼는데도 굉장히 깨끗하게 뽑아냅니다. 신기하죠? 다음은 울트라 한정 100배 줌입니다. 22 울트라가 화질이 좀 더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접사 촬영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22 플러스는 접사 기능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 각도가 최대한이고, 나머지 세 기종은 접사 기능이 무난하게 잘 되고요. 색감은 스콘의 경우 S21 울트라가 제일 진했고요. 휴지를 접사한 거는 아이폰이 좀 더 접사가 더 땡겨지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인물 사진 모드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이폰은 빨대는 살고 작은 컵이 날아갔고, 21 울트라는 빨대도 날아가고 작은 컵도 날아갔죠. 반면 22 플러스와 22 울트라는 빨대와 뒤에 보케가 이상한데 작은 컵은 또 살았습니다. 야, 이거 완벽한 건 없나봐요. 자, 인물 사진 모드 반대편에서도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 사진들을 보며 느낀 점은 이게 지금 사진들이 포커스가 다 제각각이거든요. 근데 사실 포커스를 수동으로 맞춘 것도 아니고 자동으로 되어 있던 건데, 어쨌든 인물 사진을 촬영할 때는 포커스가 어디냐에 따라 조금씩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다. 미러리스 따라잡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자, 다음은 전면 카메라 사진과 전면 카메라 인물 사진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전반적으로 색감의 차이만 조금 있을 뿐 디테일이나 화질의 차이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 아이폰 13 프로와 S21 울트라가 비슷한 느낌이고, 갤럭시 S22 시리즈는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실내 후면 카메라 동영상 촬영입니다. FHD 화질로 사이즈를 통일했고요. 여기가 실내고 조명이 있는 공간이라 그런지 아이폰과 갤럭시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리즈 간의 퀄리티 차이가 그렇게 막 극명하게 보이진 않더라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좀 더 어두워지면 그 차이가 조금씩 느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면 카메라 동영상입니다. 퀄리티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실외로 환경을 옮겨 볼게요. 먼저 역광입니다. 마침 해가 떠서 부랴부랴 역광부터 찍고 이제 인물 역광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해가 또 구름에 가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추워지더라고요. 네. 다음은 초광각입니다. 아이폰은 기본 세팅 0.5, 갤럭시는 0.6. 아이폰 13 프로가 좀 더 밝게 찍혔네요. 그런데 저기 확대된 글씨가 나머지 3개의 사진에 비해서 제일 읽기가 힘드네요. 야, 확대 안 하면 잘 모르는데 이런 디테일이 조금씩 다릅니다. 재밌죠?
그리고 이번에는 기본 광각 1배 줌입니다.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대해보면 확실히 S22 시리즈가 멀리 있는 건물들이 아이폰 13 프로와 21 울트라보다 좀 더 선명한 것 같다고 느껴지네요. 이번은 3배 줌 망원 카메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결과물만 봤을 때는 S21 울트라가 빨간색 지붕이 있는 아파트가 미세하게 디테일이 떨어지네요. 하지만 확대하지 않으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자, 이번에는 10배 줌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저 아파트 디테일 날아갔죠. 확실히 디지털 줌이라 무리하는 게 너무 눈에 보입니다. 아이폰이 꼴등, 그리고 S22 플러스도 디지털 줌이라 색감도 이상하고 3등, 2등은 21 울트라, 1등은 22 울트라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폰 15배 줌, 나머지 30배 줌으로 땡겨봤습니다. 아이폰은 최대로 땡길 수 있는 줌이 15배, 결과 처참합니다. S22 플러스는 30배까지 가능하지만 결과 역시 처참하고요. 자, 울트라 싸움이죠. 근데 확실히 디테일이 22 울트라가 좀 더 좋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100배 줌인데요. 그래도 확실히 전작보다 디테일이 아주 조금 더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엄청 멀리서 찍은 거예요. 다음은 5천만 화소 그리고 1억 800만 화소 비교입니다. 확실히 시리즈가 바뀌면서 색감이 조금 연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고화소 사진은 촬영하고 나중에 확인할 때 확대하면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정말 디테일이 끝내줍니다. 자, 이번에는 접사를 또 촬영해봤는데요. 먼저 아이폰 13 프로 잘 나왔죠. 21 울트라도 무난무난하고요. 22 플러스는 접사가 안 되니까 이게 최대. 22 울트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후면 카메라 인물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목 부분이 제대로 누끼가 안 따진 것 같고, 21 울트라는 또 전반적으로 잘 된 것 같고, 22 플러스도 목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고, 22 울트라도 마찬가지네요. 하하. 다음은 전면 카메라 사진, 전면 카메라 인물 사진입니다. 대체로 인물 사진은 4기종 다 훌륭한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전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색감의 호불호가 좀 있는데 다 나쁘지 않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확실히 S22 시리즈는 좀 달라진 느낌이 있죠. 자, 이번에는 후면 카메라 동영상으로 한번 띄워봤습니다. 화질과 손떨방을 같이 확인해 보려고 했던 건데 처음에 의욕이 너무 앞서서 아이폰을 많이 세게 흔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각 4개 기종의 화질이나 손떨방 기능 확인해 주시고요. 갤럭시는 전반적으로 잔진동감이 계속 계속 이렇게 느껴지네요.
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S21 울트라로 주간에 전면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고 있는지 또 마이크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음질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야간 초광각 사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사진을 자동으로 찍을 경우에는 빛을 모으는 시간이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더 많이 모으거든요. 아이폰은 보통 2초, 갤럭시는 4초, 5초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이폰이 좀 더 어둡게 찍혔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음은 광각 1배 줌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21 울트라가 조금 밝게 나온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는 저는 다 우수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일반인의 눈에서 봤을 때는 디테일의 차이가 그렇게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은 3배 망원 줌 카메라 촬영 비교입니다. 편집할 때 보니까 3배 줌 촬영은 구도가 조금씩 다르네요. 참고로 모든 야간 촬영은 삼각대에 고정시켜 놓고 촬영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진이 퀄리티가 더 있다고 생각되시나요? 지금 귀찮아서 여러분들한테 떠넘긴 거 맞습니다. 다음은 전면 야간 사진, 전면 야간 인물 사진입니다. 전면 야간 사진과 전면 야간 인물 사진은 아이폰보다 갤럭시 시리즈 사진들이 훨씬 더 잘 나왔네요. 참고로 갤럭시 울트라 시리즈는 4천만 화소입니다. 물론 빛이 없으면 화소수가 많아도 말짱 도루묵이지만요. 다음은 후면 야간 인물 사진 촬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간 사진 같은 경우는 빛을 모으는 시간이 자동으로 촬영하게 되면 제각각이기 때문에 결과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단 말이죠. 게다가 22 울트라는 약간 좀 흔들린 느낌도 있네요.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야간 후면 동영상입니다. 확실히 야간 동영상을 촬영해 보니까 아이폰이 어두운 곳을 찍을 때 갤럭시보다 노이즈 억제력도 강한 편이고, 갤럭시 울트라 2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이 아예 어두워지기도 합니다. 황당하죠. 어쨌든 동영상 기능은 전반적으로 아이폰이 우세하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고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가 아이폰을 따라잡거나 그 이상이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요.